자, 조민채 양 그 마음의 준비가 아직 안 된 것 같고, 네, 그러니까 좀 그 스트레칭이나 뭐 그런 걸 하고 하실까요?
아니요, 너무 많이 해서 배가 아파요. 그건.
어때요? 자, 야외에 나왔으니까 운동할 때는 이거 잠깐 벗어도 됩니다. 여러 사람 없잖아요. 그쵸? 자, 마음의 준비 한번 하시고 레디 액션.
아, 어떻게 근데 육십사 개.
민채, 민채는 할 수 있어요. 어, 그만큼 끈기와 체력이 됩니다. 어. 자, 해보시죠.
아야, 아야, 아야. 아야, 아파라.
자, 시작. 하나. 하다 보면 그 아픈 것도 풀리게 돼 있어요, 근육이. 어, 자, 어제 엄청 열심히 해가지고 지금 근육이 안 쓰던 근육을 지금 쓰다 보니까 근육이 아픈 거예요. 그건 어쩔 수 없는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 아, 잘하고 있습니다. 자, 세 개.
음, 네 개.
세, 어, 지금 이렇게 꼼수 부리면 안 돼요. 지금 이거 친구들 다 보고 있고. 어? 자,
음. 아야, 아야. 이렇게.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아, 어떡해. 일곱 개, 여덟 개, 아홉 개, 열 개. 자, 어제 너무 열심히 한 관계로 오늘은 삼 세트 삼십 개만 하겠어요. 자, 어, 아니요, 삼십 개만 하는 거예요.
그럼 사십 개 하는 건데?
왜냐면 방금 열 개 했잖아요?
삼십 개, 삼십 더하기 십은 사십.
아, 아니죠. 지금 방금 열 개 했으니까 이제 이십 개 남았습니다. 일 세트 끝. 왜냐면 원래 운동은, 음, 한꺼번에 막 세게 하면, 그렇죠.
아, 십부터 시작. 아니, 다시, 아, 십을 다른 걸로 하지 말고, 아, 다시 세 개 하는 게 아니라?
일 세트로 보고, 예, 그렇게 하는 겁니다. 예, 열, 지금 민채가 어제 열심히 해서 지금 아빠가 민채 상황을 보니까 웬만해서 우리 민채가 이렇게 막 힘든 표정을 짓거나 진짜, 어, 그 오늘 자고 일어나니까 아프죠?
어제는 너무 아, 아, 그렇게 아프지 않은데 참을 수 있는데. 스트레칭도 못 하겠고.
예, 배가 막 당기죠? 그거는 어제 운동을 열심히 잘했다는 거예요. 근데 오늘도 똑같이 그렇게 하면 내일 진짜 아파요. 그래서 오늘은 어제 했던 거에 절반만 하는 겁니다.
내일은 배드민턴.
오케이. 아니, 내일은 요거 하면 해보면서 민채 상황 보면서 배드민턴 같이, 같이 할 겁니다.
네.
자, 자, 이 세트 시작하시죠. 열하나, 열둘, 갑자기 빨라졌어요.
아니,
<laughs> 열셋, 내려갈 때 똑바로 내려가세요.
지퍼 때문에. 아, 지퍼 때문에.
어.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자, 발목 힘 주고 스물 올라오세요.
스물.
자, 스물.
이제 딱 마지막
이제, 이제 마지막 열 개 남았습니다. 아, 좀 쉬었다 해요. 좀 쉬었다. 근데 친구들한테 원래 오늘 육십사 개 하는 걸로 약속을 했잖아요.
준비됐습니다. 음.
그 약속은 내일 지키는 걸로 그렇게 하, 그, 그러면 뭐 안 할 거예요?
아?
지금 하세요. 지금 얘기해 보세요.
어.
아, 안 할 거예요?
그건 거 아니고 수요일 하면 안 돼요?
그렇게 할 수 없어요. 매일 꾸준하게 해야 돼요. 근데 어쨌든 오늘 지금 두, 세, 세, 삼 세트 하는 거잖아요. 내일도 민채 상황 보고 할 텐데 내일은 내 봤, 아빠 봤을 때 한 육 세트 정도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삼 세트 했고 내일 또 육 세트 하고 그렇게 이제 그 번갈아 가면서 힘들게 하고 좀 편안하게 하고 힘들게 하고 좀 편안하게 하고 그렇게 좀 하는 게 민채 그 건강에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조금 편안하게 하는 형태로. 자, 마지막 남은 한 세트 시작합시다. 똑바로 누우세요. 자, 올라오세요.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마지막 한 개 더 합시다.
네.
아, 대단하다. 아이고, 근데 한 세트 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 지금 하는 걸 봐서는. 자, 마지막 한 세트만 더 합시다. 이걸 친, 예, 사십일 개 되는 겁니다.
그러면 사십일 거죠, 그럼.
예.
그러면 또
이제 안 해요. 그 다음부터 안 해요.
근데
친구들한테 민채 그 의지를 보여주는 그런 영상을 찍는, 찍는데 민채가 안 하고 싶으면 안 해도 돼요. 자, 마지막 사 세트. 자, 마흔, 아, 삼십, 서른.
서른 하나 했는데요?
네네, 그러니까 둘 이제 할 겁니다. 네. 서른 둘, 서른셋. 가볍게 하네.
어,
서른셋, 서른네, 서른다섯, 서른여섯, 쭉 올라오세요. 서른일곱, 올라오세요. 오, 서른, 웃으면서 여덟, 오, 서른 아홉, 아, 여덟, 아, 여덟, 서른여덟 맞아요. 서른여덟 맞아요. 예. 영상에 다 나와 있어요. 서른아홉, 마흔, 마지막 하나, 마흔하나. 아, 고생했습니다. 오늘 그 윗몸 일으키기 어, 사 세트 마흔한 개 한 거 소감 얘기해 주세요. 친구들한테 얘기해 주세요.
아니, 막 언제는 어저 언제는 그 제가 어제 동영상에 말한 건 맞는데 오늘 또 말해드릴게요.
음.
그게 아니라 백십 개를 했고 또 어제는 또 육십삼 개를 했는데 오늘은 그냥 아프니까 사십일 개 했는데 그게 뭐가 배가 이제 계속하면 꾸준히 하긴 해야 되는데 언젠간 좀 많이 하면 살이 빠지면 운동을
아니죠. 운동을 열심히 함으로 인해서 살이 빠는 거죠. 예, 그러면서 어, 계속 규칙적으로 운동을 해주면 민채가 건강해지는 겁니다.
응,
친구들도 이 영상을 보고 아, 나도 민채처럼 이렇게 건강하게 운동해야겠다, 그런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응,
음. 자, 오늘 이 운동 이렇게 하느라고 정말 고생 많았습니다.
응. 안녕.